안녕하십니까, 사과유튜브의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이 무엇일까요? 바로 가면라이더 빌드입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해볼 건 가면라이더 빌드 머슬 갤럭시입니다. 빛난다, 울린다, DX 머슬 갤럭시 못 드릴 거예요. 하여튼 대사는 52가지가 있고 반대로 그려져 있습니다. 위에 가면라이더 빌드 그 V시네마 크로즈 빌드 시즌 있고 3세 이상 있고 반다이 로고 표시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걸 사용해서 변신해라 뭐 그런 느낌의 대사가 있고, 여기 머슬 그려져 있고 뒤에 머슬 갤럭시 사용한 크로즈가 있습니다. 예. 옆면에 보시면은 크로즈의 문양과 이제 블러 예 뭐야 스타크와 크로즈가 그려져 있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싹 일본어지 이거 일본어 아니 중국어 같은데 이거 아닌가? 이거 일본어다. 일본어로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크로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크로즈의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에볼 크로즈죠. 크로즈가 에볼 머슬 하여튼 머슬. 그 다음에 여기는 예 블러 예, 스타크가 맨 앞에 있고 크로즈가 맨 뒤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뭐냐 에볼토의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자, 상자를 열어볼까요? 자, 상자를 열면은 이런 식으로 제품이 들어와 있습니다. 박스는 위에 올려놓고, 자, 설명서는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대사는 52가지 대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적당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에볼토 대사가 이게 확실히 엄청 많이 있거든요. 여기는 한 5번? 아니 7번까지 한번 들어봅시다. 오늘은 7번. 아니다, 너무 많으니까 12 정도? 12 정도까지만 들어볼까요? 12 대사까지. 12번 대사까지 한번 들어봅시다. 오늘. 좀 치워놔야 돼, 잠깐만. 그럼 12번 대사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그리고 본체 있죠? 본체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떤 디자인으로 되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설명서가 이게 딱 본체를 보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 상자를 열어보면은 이러한 형태로 머슬 갤럭시가 들어와 있습니다. 얘는 절연피를 뽑기 전에 이렇게 볼게요. 화면에 나오는 것보다는 연한 파랑을 띄고 있고, 그리고 약간 에너지파 느낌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여기 또 그림이 그려져 있죠. 어차피 지니어스랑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뒤에 이런 파동의 모양이 있고 이런 식으로 기계적인 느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되고요. 잘 돌아갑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느낌이 나와 있네요. 절연핀을 뽑아보겠습니다. 착! 느낌 좋아. 착! 절연핀 착!
<laughs> 아, 현타 오네. 이렇게 머슬 갤럭시 본체의 자로편까지 뽑았습니다. 대사를 그러면 한 7개, 아니 12개 정도 들어볼게요. 머슬은 제가 좀 빨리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빨리빨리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사. 아, 이거 빼고 다시 해볼게요.
マッチャーフィーバ
한 번 눌러요. 마추 피버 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이건 빼고 12개 정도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ー変身。
두 번째.
今の俺は負ける気がしねえ。
지금의 나는 질 것 같지가 않아. 세 번째.
惜しい。正解はブラッドスターク。
잘 들리게 화면 좀 내릴게요.
ハザードレベル3.2ってところだな。まだまだ伸びそうだ。じゃあな。
해저드 레벨 3.2군. 더 노력해라. 뭐 이런 뜻이고. 여섯 번째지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구나. 다섯 번째 한번 들어볼게요.
ハザードレベル3.7か。怒りでレベルが上がるとはな。やっぱり期待通りだったよ。
3.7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桂木匠がファウストを作ったんだよ。
카츠라미 타쿠미가 파우스트를 만들었어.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ハザードレベル2.5、2.6、2.7、どんどん上がっていく。こいつは面白い。
해저드 레벨 <clears throat> 해저드 레벨 2.5, 2.6, 2.7. 이 녀석 점점 성장하는데 재밌군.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
ハザードレベル3.0、ついに覚醒したか、万事。
해저드 레벨 3.0 드디어 각성한 건가 반주.
馴染みのあるのはこっちの声か。俺タコ嫌いなんだよ。お前は正義のヒーローを演じていたに過ぎない。仮面ライダーごっこをしていただけなんだよ。お前のハザードレベルが3.7、3.6、3.7、4.2、3.9、4.0。
마지막 12번째 대사였거든요, 방금이. 근데 대충 해석해보면은 해저드 레벨 3.7, 3.6, 3.7, 3.6, 3.7, 3, 4.2, 3.9, 4.0 이렇게 대사가 나와있네요. 아쉬우니까 두 개만, 세 개만 더 들어볼까요? 딱 15번째까지.
それが現時点でのお前たちの力だ。
이게 지금 현재 너네들의 힘이다.
セント、万丈に超えられちまったな。
센토 반전에 따라잡혔는데 뭐
いい声してんだろ。 <laughs> 声の仕事は得意なんだよ。
이렇게 화면 지지직거리냐 소리가. 하여튼 이걸로 대사는 끝났습니다. 그럼 변신놀이 한번 해보고 오늘 영상 끝낼게요. 자, 이게 아쉬운 게 머슬 갤럭시는 대사 모드가 없는 게 참 아쉬워요. 이게 필살기랑 이런 건 있는데 대사 모드가 없는 게 아쉬운 거죠. 하여튼 빌드 드라이버 꺼내왔습니다. 빌드 드라이버 원형이 에볼 드라이버죠. 빼주고 해볼게요. 아, 미리 말해두겠는데 드라이버가 왠지 이상하게 이상한 소리가 막 나요, 돌릴 때마다 이거. 그래서 일단 양해 부탁드릴게요. 변신. 마지막에 여긴 게 진짜 쩔어, 뭐 엄청 쩔어 이런 느낌에서 진짜 엄청 재밌어요. 약간 변신이. 필살기도 한번 해볼까요? 진짜 들으죠 이거, 들으죠 이거 이상한 소리. 아, 진짜 너무 많이 했다 이거. 소리 들린다고. 아, 하여튼 이거 바꾸기 전에 한번 먼저 드릴게요. 소리가 들리죠? 이거 고치는 법 아시는 분 제발 좀 알려주세요. 이거 미치겠어요 이거. 이게 얼음 때문에 이거 어제 이거 밖에 나가, 이거 밖에서 애들 밖에서 이거 어떤 애가 보여달라고 해서 가져갔는데 그것 때문에 고장난 건지 아니면 얼어가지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상해가지고 좀 아시는 분 좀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게 빨리 돌릴 때마다 이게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조그만 속도로 올려도 이런 소리가 나와서 일단 아는 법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아는 거 고치는 법 아시는 분은. 일단 다시 해볼게요. 변신 때까지 아마 이번 넣어서.
今の俺は
어우, 잘못 눌렀다.
변신. 열심히 또 나왔죠. 근데 제가 이거 왜 계속 데려댔냐? 그 화면에서 잘 안 보이는데 그 가까이 보면은 지니어스와 같은 원리에서 안쪽에 그 제가 알기로 그 에볼토의 문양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하여튼 필살기. 첫 번째 필살기죠. 크로즈 사이드.
マッスルフィニッシュ。
됐습니다. 다음 필살기 에볼 사이드입니다.
ギャラクシーフィニッシュ。
갤럭시 피니쉬 라는 사운드가 나오네요. 마지막 필살기. 더블 사이드입니다.
マッスルギャラクシーフィニッシュ。
잘 나왔네요. 레비테크도 뭐 하는 김에 하죠. 그냥 아주 그냥 빠르게. 변신! 그냥 일단 요 핀도 안 눌렀네요. 핀은 099, 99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핀은 99, 999, 99, 99, 99, 8대요. 아니 99, 99 그 뭐냐 99 관동이구나. 99 관동지방이었지. 하도 안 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마지막 변신하고 끝낼게요. 다시 올려야겠다 이거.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変身。今の俺は負ける気がしねえ。マッスルギャラクシー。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일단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칠 건데 진짜 부탁이니까 제발 이거 좀 고치는 거 아는 사람 좀 알려주세요. 이거 좀 이 소리 들으시죠? 이거 이 이상한 시끄러운 잡음 소리 이거 진짜 너무 듣기 싫거든요. 진짜 고치는 거 아시는 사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진짜 미치겠어 이거 진짜. 아, 이 한번 더 할게요. 변신 너무 좋다 이거 변신. 자, 찐맛 변신 할게요. 화면을 제일 아래로 내려가지고
変身。マッスルギャラクシー。
리셋 한번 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런 각도로 찍는 거 처음이긴 한데 잘 나오나? 한번 처음이긴 한데 한번 이런 각도로 한번 찍어볼게요.
マッチャーフィーバー。変身。マッスルギャラクシー。
변신! 잘 들었습니다. 아, 역시 빌드 바추이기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더블 사이드. 그러면 차오. 그만.
바이바이. 차오.